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양주시 장애인문화협회 코로나 극복 프로젝트 댄스하자!
놀면 뭐해? 댄서리
셔니
그리고 타샤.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릴스댄스 네 번째 시간.
짧고 간단한 동작으로 이루어진 재밌는 댄스 즐기러 출발!
스탠딩은 양발을 벌려주세요. 양손은 직각을 만드시고 아래로 내려주세요. 손가락을 내리시면서 등과 허리, 목은 바닥을 받으시고 고개를만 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손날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자, 이번엔 무릎 펴시고 허리 세우고 양손 주먹 쥐시고 팔꿈치 안쪽으로 두 번 탕탕, 양옆으로 알통 모양. 오른쪽으로 칼로 도마 이렇게 썰듯이 왼쪽, 이번엔 오른쪽 방향. 그 다음에 손 크로스 옆으로 양손 머리를 턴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털고 왼쪽 털고. 이번엔 박수 두 번 짝짝. 스탠딩은 서로 마주 보시면서 휠체어는 앞에 보세요. 양손은 가슴 앞으로 주먹 쥐시고, 자, 허리 twerking 댄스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마무리. 짠!
여러분도 연습해서 릴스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